삼루수 이대호.
시즌 오 할 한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 이 루에서 멈춥니다. 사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
타자
시즌 사 할 사 푼 사 리 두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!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 오 번 타자 등번호 사십삼 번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
투아웃의 주자는 일, 삼 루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투아웃 주자는 일, 삼 루입니다. 사 구째 빠졌습니다. 볼넷으로 나갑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강민호.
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. 만루에서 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한 개의 홈런.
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김현욱 선수입니다.
투수 김현우.
투아웃의 만루 상황입니다. 초구. 초구는 헛스윙. 빠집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삼 구째 변화구로 카운트 뺐습니다. 원 앤 투.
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속지 않습니다. 풀 카운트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주자 갑니다. 육 구 스윙 삼진.